저희 샵의 컨셉은 문제성과 여드름 이런 이제 피부들을 잡고 싶어서 코스메슈티컬을 찾으면서 고민을 하다가 CIVASAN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그런 문제성 있는 피부들을 저희 이제 그 CIVASAN 제품으로 사용을 함으로써 나을 수 있는 좋은 피부로 만들기 위해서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CIVASAN 제품 인터넷으로 검색을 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오픈이 며칠 안 남았는데 그 오픈을 계기로 사실 여러 군데를 많이 알아봤어요. 알아봤고, 그리고 이제 알아보면서 다른 데 가맹도 맺었는데 좀 뭔가 이렇게 이 시대에 맞지 않는 그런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쉬웠을 때 CIVASAN 인스타를 보고 알게 됐고, 그리고 또 마침 제 주변에 CIVASAN 제품을 쓰고 있는 고객분이 계셔서 그 고객님한테 물어봤더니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주셔서 CIVASAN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교육은 강사님이 딱딱 필요한 것만 심플하고 또 디테일 있게 설명을 해주셔서 이 CIVASAN을 해야 할까 반신반의하면서 오게 되었는데, 교육을 통해서 이 제품으로 제가 어떠한 사업을 하게 되면 너무 잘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오늘 교육은 너무 좋았습니다. 제품 위주로 판매를 하고 싶고, 그리고 이제 홈케어로 고객님들이 그냥 단순히 관리만 받는 것이 아니라 관리를 받으면서 홈케어로 같이 사용을 하면서 이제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바르는 게 화장품이기 때문에 그 바르는 화장품을, 제품을 CIVASAN으로 바꿔드리고 싶습니다.